우리나라 역사에 대해 간략히 말해보세요. 우리나라는 뿌리 깊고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단군이 고조선을 세우며 시작되었습니다. 이후 고구려, 백제, 신라의 삼국시대에 신라가 통일하며 통일신라를 이루었습니다. 그 후 대조영은 고구려의 뒤를 이어 발해를 세웠습니다. 통일신라 쇠퇴 후 고려, 그 이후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해 오백 년간 이어졌습니다. 십구 세기 말 대한제국이 선포되었지만 천구백십 년부터 삼십오 년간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. 광복 후 대한민국이 수립되었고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여 삼 년간 이어진 전쟁은 휴전협정을 했습니다. 이후 우리나라는 경제적으로 급격히 발전했으며 지금은 문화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지금 저는 우리나라의 멋진 모습을 알리는 친절한 가이드가 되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